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저녁 밤 아홉 시 이십칠 분이에요. 일요일 밤이에요. 일요일 밤. 오늘은 어, 발람의 나이를 계산하는데, 발람, 브올의 아들 발람, 마술사 발람, 야살의 책의 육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집트 이주 후에 칠십오 년이 되는 해에, 그러면 이집트 이주 일육오육에서 칠십오 년 빼면 천오백팔십일 년, 천오백팔십일 년은 천오백팔십오 년도에 일오팔오에 요셉이 백십 세로 사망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사망하고 사 년이 됐을 때 요 기준에서 발람이 열다섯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 발람은 요셉이 사망하기 전에 십일 년 전에 출생했다고 봐야 돼. 요셉이 사망하기 십일 년 전에. 그래서 야셀책의 육십일 장에 발람의 나이를 계산하는 기준하는 시기를 이렇게 잡았어요. 요, 여기 칠십오 년 되는 해 천오백팔십일 년 발람이 십오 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 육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앵기스의 종들 가운데 열다섯 살 된 젊은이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발람으로 열다섯 살 발람, 마술사 브올의 아들이었다. 그 젊은이가 매우 영리하고 마법의 기술을 알고 있었다. 구 절 앵기스가 마술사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말하되 내가 네게 간청하노니 우리를 위해서 마술로 마법을 시행하라. 우리가 지금 나가고 있는 이 전투에서 전쟁하러 지금 출전 지금 하고 있는데 누가 이길 것인지를 내가 알아맞추라. 십 절 마술사 브올의 아들 발람이 십오 세. 발람이 그에게 밀랍, 밀랍의 양초, 밀랍을 가져오라고 지시했다. 그가 그것으로 앵기스의 군대와 애굽의 군대를 나타내는 전차들과 기병들의 모양을 만들었다. 그가 이미 목적한 방식으로 교묘하게 준비한 물, 물들의 그것들을 놓았다. 그가 여기 도금낭, 도금낭, 전 먼저 번에 양이라고 해서 있고 잘못 표기예요. 그래서 도금낭이라고 하는 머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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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금, 도금낭과의 식물, 각종 관목 이렇게 사전을 찾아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나무, 나무, 도금낭과의 식물, 나무들의 가지를 그의 손에 잡고 그의 술책을 시행하며 그가 그것들을 물 위에서 합쳤다. 이에 앵기스, 이에 앵기스의 군대들처럼 생긴 것들이 애굽인들과 야곱의 아들들의 형상처럼 생긴 것들 앞에서 엎어지듯 그에게 나타나더라. 십일 절 이에 마술사 브올의 아들 발람이 앵기스에게 이 일을 말하니 앵기스가 실망하고 전쟁을 위해 애굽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자신을 무장하지 않고 그의 성읍에 머물렀다. 그러니까 전쟁 도발을 포기한 거예요. 전쟁을 포기한 거예요. 자, 십이 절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가 보니 앵기스가 절망을 하여 애굽인들과 싸우기 위해서 나가려고 하지 않더라. 스보가 아프리카로부터 앵기스로부터 어 이제 겁이 나죠. 도망가다 달아났다. 그가 나가서 시딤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이 스보가 전쟁을 하라고 자꾸 부추기고 부추기고 해서 앵기스가 어 그럼 그 네 말대로 한번 해볼까 해서 점을 쳐보니까 웬걸 이게 완전히 뭐 패전이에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제 자기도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놈의 자식이 나를 부추겨서 전쟁에 몰아내서 나까지 다 죽게 우리 다 전멸하면은, 그러니까 이, 이놈 이제 거기 남아있다간 이건 이제 그 맞아 죽는 거죠. 그래서 앵기스부터 도망갔다. 그가 나가서 시딤에 이르렀다. 시딤에 모든 백성들이 그를 그 크게 존귀히 여기며 영접했다. 그들이 그를 그들의 전투에서 언제나 고용했다. 스보가 그때 심히 부유하게 되었다. 아프리카의 통치자 왕의 군대들이 여전히 그들 스스로 그 시대에 퍼져 있었다. 시딤의 자손들이 집결하여 꾸뿌띠지아, 꾸뿌띠지아, 꾸뿌띠지아 산으로 갔다. 이는 아프리카의 앵기스 통치자 왕의 군대들이 그를 향하여 나와 있었기 때문이었다. 어느 날 스보가 어린 얌소, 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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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암소 한 마리를 잃었다. 그가 그 암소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나갔다. 그가 산 주변에서 음매하는 우는 소의 소리를 듣고 열다섯 줄, 십오 줄 스보가 나가보니 보라, 그 산의 밑에 큰 동굴이 하나 있고 그 동굴 입구에 큰 돌 하나가 어, 있더라. 그러니까 막은 거야. 동굴을 또 막은 거야. 돌로다가. 그가 그 돌을 쪼개고 깨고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 보니 보라, 황소를 삼키고 있는 큰 동물이 있더라. 그 중간, 중간 위로는 사람의 형상을 닮았고 중간 아래로는 다 한 동물과 같이 생겼더라. 그게 반은 사람, 반은 동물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스보가 그 동물을 향하여 일어나 그의 칼로 그 동물을 죽였다. 시딤의 거주지, 거주민들이 이 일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말하되 우리 소를 삼킨 이 동물을 죽인 이 스보 이 사람에게 우리가 어떻게 행하랴. 그들이 그 해에 한 날씩 일 년에 한 번 한 날을 정해서 그에게 바치기 위해서 모두 모였다. 그들이 그 이름을 따서 그것을 스보라고 불렀다. 그들이 해마다 그 날에 그에게 음료와 제물들을 가져다 주었다. 또한 그들이 그에게 선물들을 가져다 주었다. 그때 우주의 딸 앵기스의 아내 자니아가 병이 들었다. 앵기스와 그의 관료들이 보니 그 자니아의 병이 중하더라. 이에 앵기스가 그 현인들에게 말하되, 내가 자니아에게 어떻게 행하랴? 내가 어떻게 해야 그녀를 병에서 낫게 할 수 있느냐 하니, 그 현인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나라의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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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가 싯딤 땅의 공기와 같지 않으며 우리의 물이 그들의 물과 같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통치자 왕비가 아프게 된 것입니다. 공기와 물이 바뀌어서 그녀가 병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나라에서 그녀는 뿌르마로부터 오는 물만 마셨습니다. 그곳은 그녀의 조상들이 다리를 놓은, 다리들을 놓은 곳입니다. 이에 앵기스가 그 종들에게 명하여 싯딤에 속한 뿌르마의 물을 그릇들에 담아 가져오게 하였다. 그들이 아프리카 땅의 모든 물들과 그 물들의 무게를 재어보니 아프리카의 물들이 그 뿌르마의 물들보다 무게가 더 가벼운 것을 알게 되었다. 앵기스가 그것을 보고 그가 그 모든 관리들에게 수많은 석공들을 모으라고 지시했다. 그 건축가들이 나와왔고 그들이 심히 견고한 다리 하나를 건설하였다. 그들이 싯딤의 물샘으로부터 아프리카로 수로를 놓았다. 그 물들은 자니아 통치자 왕비의 그녀에 속한 모든 자들을 위한 것이었으니 마시고 요리하고 씻고 목욕하기 위한 것이었다. 또한 그 물로 모든 씨를 뿌려 식량과 땅의 모든 열매를 얻기 위함이었다. 왕이 명하여 싯딤의 흙을 큰 배로 실어오게 했다. 그들이 또한 돌들도 가지고 왔으니 그것들로 건축하기 위함이었다. 그 건축가들이 자니아 통치자 왕비를 위하여 궁전들을 지었다. 이에 통치자 왕비가 그녀의 병으로부터 치료가 되었다. 해가 흘렀으나 아프리카의 군대들이 평상시처럼 계속 싯딤의 땅을 약탈하기 위해서 나왔다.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가 그들의 보고를 듣고 그가 그들에 관한 명령을 내리고 그들과 싸웠다. 그들이 그 앞에서 달아났다. 그가 싯딤의 땅을 그들로부터 구했다. 싯딤의 자손들이 스보의 용맹함을 보았다. 이에 싯딤의 자손들이 스보로 그들을 통치하기로 결의하고 그를 통치자 왕으로 삼았다. 이에 그가 그들을 관할하는 통치자 왕이 되었고, 그가 통치하는 동안 그들이 두발의 자손들과 주변의 모든 섬들을 정복하기 위해서 나갔다. 그들의 통치자 왕 스보가 그들의 선두에 섰고 그들이 두발과 그 섬들과 전쟁을 벌였다. 그들이 그들을 정복했다. 그들이 전투를 마치고 돌아왔고 그들이 그를 위하여 그의 정부를 새롭게 구성하였다. 그들이 그를 위하여 그의 통치자 왕궁과 자리를 위하여 매우 큰 궁전을 건축하였고 그들이 그를 위하여 큰 통치자 왕좌 좌석 자리에 앉는 의자를 만들어 주었다. 스보가 싯딤의 온 땅과 이탈리아의 땅을 오십 년 동안 통치하였다. 여기 스보, 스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일단, 어, 이제 마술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그 나이가 되는 그 기준점, 거기를 이제 알아봤어요. 여기까지.